어, 두 이에스피 삼십이 사이에 시리얼 통신을 하기 위한 어, 그 어떤 장치를 어떻게 정, 어, 설정을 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왼쪽에 있는 게 이제 어, 이에스피 삼십이 에스 삼인데요. 요게 이제 sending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어, 일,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숫자를 증가시키면서 어, 이쪽 어, 리시버 어, 이에스피 삼십이 씨 쓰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건 특별한 의미는 없고 약간 이에스피 쓰리 이쪽에 있는 이에스피 쓰리에다가 아, 신호를, 그러니까 영, 일, 이, 삼, 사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sending을 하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이 돌면서 영, 일, 이, 삼, 사 쭉 보내면 이쪽에서 어, 그거를 받아서 리시버가 받아서 출력을 하는 그런 어, 것으로 지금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두 개는 이제 어, 우리가 어, G, 음, 지피아이오 포트를 이용해서 어, 연결을 했는데요. 어, 이쪽에 지금 흰색 선이 있고요. 노란색 선이 있는데 요게 이제 한쪽이 이쪽에서는 티엑스고 반대쪽에서는 뭐 알엑스, 그 다음에 이쪽이 알엑스면 이쪽은 티엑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포트들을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그라운드는 요 녹색 선인데, 이렇게 녹색 선인데 요거는 이제 같이 그라운드를 공유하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선들을 이용해서 세 개의 선을 이용해서 이쪽 이에스피 삼십이에서 이쪽 이에스피 삼십이로 어떤 신호를 보내서 계속해서 받는 그런 프로그램을 어, 실행을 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일단 이제 음, 보내는 프로그램을 개발, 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요 sender에다가 음, 피씨에 요 노트북에 있는 어, 프로그램을 이제 연결해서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하고 여기서 실행을 하면 여기서 계속해서 전원을 넣을 때마다 어, 이제 프로그램이 돌아가서 어, 신호를 계속 이렇게 보내겠죠. 이렇게 보내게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끝나면은, 음, 이게 끝나면 어, 이쪽 그 리시버 쪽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넣을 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넣으면 이 리시버가 이제 요 sender 한 어, 신호를 받아서 출력하는 게 되는데, 그때 요 sender는 그냥 전원만, 우리가 전원만, 요거는 이제 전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원만 연결을 하면 이게 실행이 되니까 요거 실행이 돼서 요 선들 세 개의 선을 통해서 어, 신호를 보내고 얘는 그것을 받아서 어, 이제 여기 피씨에 연결되어 있는 시리얼 어, 모니터를 통해서 그 받은 어, 숫자겠죠. 증가하는 숫자를 출력함으로써 우리가 어, 통신이 제대로 어, 진행된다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정보를 송신하는, 어, 신호를 보내는 이에스피 삼십이, 현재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그 세팅에서는 이에스피 삼십이 에스 삼이었죠. 그래서 요 센, 어, sender에서 보내는, 어, 신호를 보내는 sender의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처음에 보면은 이제 우리가 어, 유에스비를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serial 통신을 어, 지피아이오로 어, 하기 때문에 지피아이오 핀 번호를 어, 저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어, 어, 물론 이제 개인이 뭐 임의로 이에스피 삼십이의 지피아이오 번호를 선택할 수 있지만 어, 보통 그 이에스피 삼십이의 어, 핀 리스트라는 그 그림을 보면은 각 핀마다 어, 어떤 핀 번호가 있고 거기에 이제 TX, 알엑스에서 이런 serial 통신의 티엑스로 recommendation 하는 어, 포트 번호들이 있습니다. 가능하면 그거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에스피 삼십이 에스 삼, 특히 이제 회사마다 좀 다르니까 엑스아이에이오 이에스피 삼십이 에스 삼에 대한 어, 그 티엑스, 알엑스로 제한된 그 지피아이오 번호가 거기 나와 있는 그럼 사십삼 번, 사십사 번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이제 티엑스디원을 사십삼, 알엑스디원이 사십사 이렇게 정의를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그 어, 어, serial 어, 포트 인터페이스, serial 인터페이스를 세 개 쓸 수 있는데 그 serial 인터페이스 이름을 어, 보통 그냥 serial, 어, 그 다음에 serial 일, serial 이 이렇게 정하는데 그 뭐 개인적인 좋아하는 이름을 붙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my serial이라고 붙였고요. my serial 가로 열고 일이라는 것은 첫 번째, 아, 두 번째죠. 어, 어, 시, 어, serial 일 어, 어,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겠다 그런 뜻이고요. 그때 이제 어, 하드웨어 serial이라는 어떤 어, 매크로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serial이라는 것으로 어, my serial 일 하면 my serial이라는 이름으로 어, 유에이알티 일 어, 인터페이스를 이제 정의했다 그런 뜻이고요. 어, 뭐 카운터를 영으로 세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setup에 보면은 두 개의 그 serial 통신 포트를 지금 어, 어, serial 어, 통신 인터페이스를 정의합니다. 처음엔 그냥 serial 점 begin이니까 요거는 이제 어, serial 모니터, 어, 아이디이의 serial 모니터에 출력할 내용, 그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상황을 출력할 내용을 이제 어, 어, 보내는 그런 인터페이스고요. 두 번째 이제 앞에 정의한 my serial이 바로 이제 상대편 어, UR, 어, U 어, 상대편 이에스피 삼십이를 연결하는 serial 통신 인터페이스입니다. 그래서 my serial begin 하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어, 어, 내가 정의한 것에 음, 음, 구천육백이라는 baud rate, 그 다음에 serial underbar 팔 엔 원이라는 어떤 serial 통신 모드, 그 다음에 어, RX 앞에 정한 어, 받는 어, 어, GPIO 어, 포트 번호, 그 다음에 TXDR, 티엑스 디원 그 보내는 어, 포트 번호 이렇게 해서 정의를 하면 어, 요 mySerial이라는 이름으로 어, 저쪽 내가 이제 신호를 보낸 보낼 그 이에스피 삼이하고 어, serial 통신 연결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에 맞춰서 이제 하드웨어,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이 하드웨어적으로 이렇게 라, 어, 선을 연결을 한 다음에 어, 연결을 하면 이렇게 상대편 이에스피삼이 이제 내 신호를 받아줄 이에스피삼이랑 연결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serial print line은 앞에 말한 대로 어, serial 모니터에 프로그램의 진행 상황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 출력을 합니다. 그래서 이에스피삼이 UART 어, transmitter 해가지고 이제 어, 이에스피삼이 serial 통신을 이제 전송할 어, 그런 시작을 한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루프를 보면은 이제 이렇게 어, mySerial에 print line string counter라는 것을 출력했습니다. 카운터가 아까 앞에 영이 영으로 돼 있었죠. 그래서 이제 숫자를 string으로 바꿔서 어, 그 정의한 그쪽 상대편 이에스피삼이 받을 이에스피삼이와 연결된 serial line을 통해서 serial line을 통해서 이제 그 지금 카운터 번호를 보내죠. 처음엔 영이 되겠죠. 그래서 카운터를 보내고요. 그 다음에 serial print line 해서 요거는 이제 모니터에 다시 어, 아이디이의 어, serial 모니터에 현재 보낸 숫자를 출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카운터를 증가시키고 어, 일 초 후에 다시 이제 루프로 계속 보내는 거죠. 즉 일, 이, 삼, 사 이런 영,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쭉 일 초마다 한 번씩 신호를 보내고 어, 내가 어, 이걸 보냈다라고 모니터에 출력하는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아, 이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 프로그램은 어, 이제 업로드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아래 보시면 출력에 보시면 업로드까지 잘 되어 있고요. 이 serial 모니터를 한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어, 일서부터 쭉 해서 하나씩 증가해서 어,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리셋 버튼을 하나 클릭해 보면은요. boot를 다시 해놓으면 이렇게 처음부터 어, 다시 이제 출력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요 sender가 어, 일, 이, 삼, 사에서 신호를 계속 저 리시버 역할을 하고 이에스피삼이 쪽으로 어, 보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어, 앞에서 그 설치한 대로 리시버, 그러니까 신호를 받는 쪽 이에스피삼이 씨쓰리로 만들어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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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시버 신호를 받는 쪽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sender와 똑같이 어, 지피아이오를 사용하기 때문에 지피아이오의 어, 어, TX, RX 용 번호를 어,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엑스아이에이오 사, 엑스아이에이오 이에스피 삼십이 씨쓰리인 경우에 핀 리스트를 보면은 이렇게 이십일 번 티엑스가 알엑스가 이십 번으로 돼 있어 이렇게 정의를 했고요. 역시 이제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어, mySerial이란 이제 사용자가 정의한 이름으로 어, 인터페이스 일 번을 어, 유에이알티 일을 어, 그 정의를 하게 되고요. 요 번호는 이제 같아야 됩니다. send도 어, 유에이알티 일 번이었고요. 어, 요 리시버도 유에이알티 일 번이었기 때문에 같이 맞춰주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setup에서는 어, 역시 여기도 serial이라는 어, 그 영 번 어, UART 영 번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어, 이제 serial 모니터의 현재 상태를 출력하는 게 어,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my serial에서 역시 이제 같은 baud rate는 같아야 됩니다. 두 개, 뭐 sender하고 리시버하고. 그래서 baud rate 하고요. 그 다음에 어, serial 통신 모드 하고요. 그 다음에 알엑스디엑스 위에서 정의한 두 개를 정의하면 어, 상대편 저쪽 그 sender 이에스피 삼십이 어, 에스삼이었죠. 그 sender하고 어, 현재 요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있는 이에스피 삼십이하고 어, 연결된 인터페이스가 이제 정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serial printer에서 어, 리시버가 어, 이제 어, 준비가 됐다라는 그런 serial 어, 내용을 serial 포, 모니터에 출력을 하게 됩니다. 어, 루프로 들어가면 단순히 여기서 이제 받는 거죠. 그래서 if my serial available 하면 이 버퍼에 어, serial 통신 버퍼에 지금 이제 보내온 저쪽에서 sender가 보낸 내용이 있다면 이걸 이제 실행하고요. 그렇지 않다면 no input이라고 이제 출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내용이 있다면 그 내용을 카피를 해서 read string이라고 해서 카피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until 어, 그 return 값이 있을 때까지 어, 이제 string을 읽는 그러한 어, 거죠. 그래서 string 값, 메시지라는 값에 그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메시지 값을 serial printer로 이제 출력을 해서 아, 내가 잘 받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계속해서 어, 루프를 돌면서 어, 저쪽 sender에서 보내는 정보를 이제 받는 것이 이 프로그램의 역할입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그램은 지금 유에스비로 연결했기 때문에 이 아이디이에 이제 업로드해서 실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요거의 serial 모니터를 한번 보면 현재 어, 앞에 설정한 것처럼 저쪽 그 ESP sender 역할을 하는 이에스피 삼십이 에스쓰리에 전원을 연결하는 순간 그 sending하는 프로그램 일, 이, 삼, 사 이렇게 쭉 영, 일, 이, 삼, 사 쭉 하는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어, 이렇게 받아서 그거를 받아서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하는 어, 요량으로 그 sender를 한번 다시 리셋을 한번 해보면 리셋을 한번 뺐다가 리셋을 빼버리면 이렇게 안 오죠. 그 다음에 리셋을 그래서 다시 어, 전원을 연결해서 프로그램이 돌아가면 이렇게 어, 영부터 이렇게 쭉 receive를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간단하게 저 sender에서 영에서 일까지 영, 어, 영부터 쭉 이제 숫자를 증가시키면서 sending을 계속 하고 있고 보내고 있고요. 그거를 요 리시버가 어, 받는, 그래서 어, 그 연결된 TX, RX, 그 다음에 그라운드 요 세 개의 선으로 연결한 지피아이오를 연결한 serial 통신을 하는 것을 어, 확인을 하였습니다.